시작. 안녕하세요, 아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괴도입니다. 그래서 누군가 죽게 되면 죽은 사람의 직업을 얻게 되죠. 마피아 편 제2사. 아, 졸려. 아. 괴도가 의외로 쓰레기가 될 수도 있고. 아, 제발 좋은 거 나와라. 이게 상황에 맞게 잘해야 돼. 어? 저 괴도인데 무당어든. 7번, 6번 건달이라네요. 10번. 왜 기생을 알려? 기생을 죽여야지 그럼. 아, 왜 나가는 거야? 이번은 마피아가 아니야. 9번이 경찰이라는 뜻인데 2번이 경찰. 지금 시간 단축하는 게 낫죠, 지금은. 그럼 얘 마피아가 아니라는 건데, 시민 아니면은 시민으로 두자. 지금 내가 헷갈리니까. 10번이 정해졌네. 아닌가? 이거 마표를 해야 되죠. 왜냐면은 아씨, 이거 개쓰레기 아니야. 아, 나 그냥 시민하고 비슷한 존재야 그냥. 나 왜 하필 이런 직업이 나와서. 하필 이런 직업이 나오냐. 나도 걔도 했는데.
경찰인데 10번 마피아. 역시 10번하고 4번 마피아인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시간 축소를 하고, 얘가 마피아일 수도 있는 게 얘가 건드려는데? 얘가 마피아라네요. 이제 죽이면 되지 뭐. 마지막 버둥. 마지막 발버둥이지 저게. 지금 아니면은 나갔네. 나간 것 같아. 내가 보기엔. 내가 보기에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후회할 텐데. 이겼네. 마피아 나갔네. 좋았어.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. 빠빠.